안녕하세요. 신차 소식과 할인 프로모션을 빠르고 정확하게 알려드리는 남자 차프남TV의 웅대리입니다. 오늘 웅대리가 알려드릴 신차 소식은 바로 BMW 할인이 레전드급으로 적용되고 있는 차량들이 있어 영상을 급하게 제작해 보았습니다. 지난 마지막 영상 대비 하루 만에 400만원 이상 할인이 상승한 차량도 있으니 꼭 영상 끝까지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에 들어가기 앞서 웅대리가 늘 말해왔듯이 BMW에서 거짓 할인으로 계약을 유도하는 양심 없는 영업사원들이 정말 많은데요. 고액의 수수료 책정 후 일부 금액을 견적서상 할인에 녹이는 눈 가리고 아웅식 수법이기 때문에 고객님들께서는 받은 할인이 말도 안 되게 높다 하시는 분들은 웅대리에게 상담 문의 주시면 비교 견적으로 인수형, 반납형, 금리건 월납입금이건 모든 부분에서 웅대리가 못 맞추는 견적은 없기 때문에 많은 상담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1월 딱 일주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서둘르셔야겠죠? 전국 최대 할인으로 파이팅 있게 1월 유종의 미를 거두겠습니다. 웅대리는 리스 렌트 전문이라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월 3주차 BMW 레전드 3인방 알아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차량은 바로 BMW i4 차량입니다. i4 차량은 지난 영상 대비해서 추가적으로 100만원의 할인이 또 올랐는데요. i4 40 M 스포츠 패키지 차량 1,500만원, i4 M50 차량은 1,700만원까지 할인 적용 가능합니다. 네, 다음은 정말 정말 별표 10개 치십시오. 5 시리즈의 순수 전기차 i5입니다. 할인이 지난 영상 이틀 전에 올렸죠? 이틀 전 영상에 비해 또 400만원이나 할인이 올랐습니다. 제가 봤을 때 이 할인은 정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i5 40 2천만원, i5 E40 M 스포츠 패키지 차량도 마찬가지로 2천만원, i5 M60 xDrive 프로 같은 경우엔 무려 2,500만원까지 할인이 적용되고 있고요. 이 부분은 1월 구매 고객님 한해서 선착순으로 가능한 할인이기 때문에 이 부분 참고해 주셔서 역대급 할인의 기회 꼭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 차량은 BMW X6입니다. X6 차량도 마찬가지로 가솔린 기준 이틀 만에 할인이 100만원 추가적으로 올랐는데요. X6 40i 가솔린 1,600만원, X6 30D 1,200만원. 어우, 그 귀하디 귀한 디젤 라인도 할인이 어마무시하게 적용되고 있죠. 네, X6 M60 1,900만원까지 할인 가능하고요. 마찬가지로 선착순으로 가능하기 때문에 서둘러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대망의 BMW 플래그십 SUV 차량 X7 차량입니다. X7 같은 경우에도 할인이 무려 이틀 전 대비 100만원 정도 상승했습니다. X7 40i 1,700만원, X7 40D 1,600만원까지 할인 가능하고요. 할인이 약 250만원 정도 디젤 같은 경우에 올랐네요. 현재는 재고가 여유 있는 편이지만 역대급 할인으로 인하여 지금도 엄청난 스피드로 재고 소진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회를 꼭 잡으셔야만 완판 전에 이 할인을 적용받으셔서 합리적인 차량 구매를 하실 수 있겠죠? 네, 오늘은 웅대리와 BMW 1월 3주차 레전드급 할인 차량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웅대리는 이번 달도 거짓없는 적용 가능한 실질적인 전국 최대 할인과 투명한 견적으로 고객님들의 니즈에 맞춤 금융 설계로 합리적인 차량 출고 확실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상담 문의 방식은 상세 설명란과 더보기란에 있는 오픈 채팅 아이디, 영상 우측 웅대리의 연락처 또는 댓글 속 링크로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웅대리의 상담 시간은 24시간 언제든지 친절하게 맞이할 준비가 되었으니 시간에 관계없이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매월 매주 핫한 신차 소식을 무료로 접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은 벤츠 1월 셋째 주 할인 조건이 좋은 차량 총취합본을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